안녕하세요. 저희는 유링과
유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핸드폰 만들기를 할 건데요. 먼저 준비물은 그냥 바니쉬랑 경화제랑 두 대랑
그리고 도트봉하고 솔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핸드폰에 꾸밀 토핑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노란색 클레이, 검정색 클레이, 하얀색 클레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냥 칼이랑
디자인 커터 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붓도 필요합니다.
핸드폰 케이스가, 케이스가 될 자신이 원하는 틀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깜빡 말 못했는데 집게도 필요합니다.
자, 그럼 만들러 가볼게요. 먼저 이걸로 노란색 클레이를 얇게 밀어서 자신이 원하는 틀로 찍어주세요. 저희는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리고 하얀색 클레이를 얇게 밀어서 네모나게 해주세요. 이 제가 방금 만든 이 집보다 작은 하얀색 네모난 클레이를 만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검정색 클레이로 이 하얀색보다 더 작게 만들어주세요. 하얀색보다 작습니다. 비교해볼게요. 하나, 둘, 됐다. 아이쿠, 안 보이시죠? 여기 지금 검정색 클레이와 하얀색 클레이가 있습니다. 확실히 검정색 클레이가 더 작죠? 아이쿠. 그리고 점틀을 또 얇게 밀어서 요렇게 만들어줄게요.
검정색 네모와 하얀색 네모를 합쳐주세요.
저희는 요렇게 됐어요. 검정색, 검정색 클레이로 아주 작은 동그라미를 만들어줍니다. 여기 밑에다가 붙여주고요. 그리고 방금 전 거보다 좀 더 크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꾹꾹 눌러준 다음에 칼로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 아주 작은 네모로요. 안 보이지만 이게 아주 작은 네모예요. 이 네모를 네모 어디에 붙였는지 맞추는 사람 천재. 맞습니다. 이 뒷면 카메라에다가 붙였, 붙였습니다. 어디 갈게요? 어디 갔는지 맞춘 사람 선, 천재입니다. 네모가 어디 갔는지 맞춘 사람은 천재라고 제가 얘기해 줄게요. 네모는 여기 넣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이쿠, 뒷면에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아까 밀어준 요것을 가져옵니다. 원래는 요걸로 테두리를 감싸주려고 했는데 어려워서 이거는 참고하지 않을게요, 저희는. 그 다음에요, 여기 지금 케이스를 만들면 여기 카메라 부분이 가려지잖아요. 그 케이스에 구멍을 뚫어줘야죠, 당연히. 요거를 만드는 건 유진씨가 도와준대요. 유진씨, 요거를 뚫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어, 저는 그냥 그냥 좋았습니다.
<laughs> 저는 뭔가 스트레스가 뻥 뚫린 것 같아요. 자, 요거를 이제 여기 카메라에 맞춰서 딱 넣어주세요. 너무 작다 싶은 분들은 좀 더 구멍을 키워도 됩니다. 아까 전에 참고하지 않은 이 길다란 걸요, 엄청나게 작게 네모로 만들어줄게요.
이만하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소리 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뒤집으면 핸드폰. 자, 그래서 여기, 여기다가 좀 더 참고하셔도 되고요. 저희는 이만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유린과 유진이었습니다. 안녕!
안녕!